사월 오일 금요일 인천일보 백초브리핑 시작합니다. 수억 원의 예산을 들여 만든 공공조형물이 고철 덩어리 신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흉물로 전락하는 경우가 많아 개선 방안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인천 서구 루원시티 개발 사업이 중심 상업용지 매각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사업성과 대중교통 접근성이 뛰어나지만 대형 유통사들의 관심 밖이라 매각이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인천 지역 특성화고 교단의 고령화 문제가 심각해 선생님 중 삼십오 퍼센트가 오십 대 이상입니다. 특성화고 정원이 줄면서 신규 교원 대신 기존 교사를 활용하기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준공식을 가진 수원 컨벤션센터가 넓고 깔끔한 시설로 호평받고 있습니다. 올해까지 쉰 개의 행사가 확정되며 순조로운 출발을 보이는 중입니다. 동두천시가 미 이사단에 있는 오 층 석탑을 돌려달라고 미군 당국에 요청했지만 아직 답을 받지 못했습니다. 석탑에 대한 역사적 자료도 희박해 양주시에서 소유권을 주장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김포시 한 부동산 개발업체의 무분별한 토석 채취로 명종의 친동생 인순공주의 태실이 훼손됐습니다. 이 같은 행위에 시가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아 특혜 의혹까지 불거졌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브리핑이었습니다.